되게 느낌 있죠? 좋은데? 사랑, 사랑, 뭐야? 사랑, 의리, 자유.
이렇게 죽을 순 없어.
누구인가? 지금 누가 기침 소리?
게스트하우스 도착을 했고 아무도 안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쉬다가 밥 먹을 때 되면은 맛있는 음식을 사오도록 하겠습니다.
그 누구야? 어, 지우야.
너무 좋아.
제주도는 언제 오셨어요?
어제 왔어.
유튜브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저 얼마 안 됐어요. 한 오 개월?
저 유튜브, 유튜브 하고 싶었어요.
아, 그래요?
근데 약간, 약간 나중에 혹시라도 알고리즘 터져가 논란 터질까 봐 못하겠는 거예요.
그러니까 나도 몰랐던 논란이 생길 수 있죠.
어. 알고리즘 터진 적 있으세요? 아직 없어요?
터졌다기보다는 그냥 약간 다른 영상에 비해서는
오.
혹시 스무 살이세요?
네.
어, 아이고야.
좀 걸렸던 게.
저희 다 또래죠.
아, 그죠?
뛰던 것까지 또래잖아요.
아니요, 또래 아니에요.
다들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계세요.
아,
편하게 하세요. 어?
난 꿀꿀꿀 돼지. 난 꿀꿀꿀.
제주 있으면서 뭐 기억에 남는 거 있어요?
저는 걷는 걸 좋아해서.
저도 저쪽 모슬포 갔을 때 좀 뛰었는데 러닝 많이 하시더라고요.
맞아요.
탁 상 탁 걷고. 홍대닭, 홍대닭이라고 해서 사는데 음, 맛있을지 모르겠네.
이게 부끄럽긴 한데 이렇게 해야
아, 그래요? 아, 그래서 안 드셔 그런 거구나. 아, 미안해.
아, 괜히 건드렸는데 말씀하시지.
그러니까.
항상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하긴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. 아,
하고 싶은 대로 해요. 뭐 눈치 봐요.
아, 근데 제가 조금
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?
어, 누구세요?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는, 저는 구십팔 년생.
구십팔 년생.
저는 스물여덟 살입니다.
스물여덟 살. 어, 스물여덟 살 많으시네.
스물여덟 살이세요? 아, 진짜요?
저도 스물여덟 살이에요.
어, 아, 어, 그니까요, 그니까요.
제주도 사람이에요?
저요?
네.
저 서퍼예요, 서퍼.
어? 근데 그러실 것 같아요.
그죠?
진짜.
아, 그리고 홍대 빈티지 샵도 하신대요.
제 친구 홍대 빈티지샵에서 일하는.
아, 진짜 뭐예요, 이름이?
루카.
루카?
네.
아, 루카 거기 사거리에 있는 거 아니에요, 거기?
사거리요?
어, 잘 타더라고요. 저 평생 이렇게 껌해본 적이 없거든요.
네.
아, 진짜요?
저 뭐, 여기도 막.
어머.
주기적으로 태우신 것 같아요.
네, 되게 열심히 태웠어요. 누가 저한테 그러다가 생닭 같다고.
엄청 하얘, 하얘.
네. 어, 제, 에, 여기.
갑자기 정신.
성 감수성 있으시다. 다 술도 잘 드세요? 잘 드시는 것 같고.
아니요, 아니요. 저 한 한 병 정도 마셔요.
음. 대꼬리 한 병?
아, 그 말고 그 방금 이만한 그 데킬라 아시죠?
아.
그, 그거 한 병 정도.
어. 잘 못 마시네요.
네, 아, 아. 좀 더 노력해볼게요.
저는 아이에스티피.
아이에스티피.
아니, 저는 근데 그렇게 생각 안 해요.
저도 저는 아이일 것 같긴 해요.
아이에스티피가 평이 안 좋아가지고.
저요? 아, 이미지 사이코.
아니, 사이코 아닌데.
선택적 스위치를 좀 킬 수 있어요.
마미손.
폭염에 복면 쓰고 불구덩이.
저 구십팔 년생이에요.
싸이랑
아사히 슈퍼드라이 생맥주.
기아로 와요.
근데 지금 정하고 있어요.
아, 기아로
뭐 할지 모르겠어요. 정이 가는 건 롯데거든요 지금. 근데 엘지도 좀 나쁘지 않아서 홍창기 응원가가 재밌어가지고.
아, 맞아. 이거 재밌게. 고승리? 고승리? 고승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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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 섹시 가이예요.
누구인가? 지금 누가?
아, 닮긴 했다. 느낌 있네요.
느낌 조금 있어.
느낌 있네.
태양 얼굴도 보여줘야지. 태양이는 안 돼요. 태양이는 아이돌이에요. 사진.
갖다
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안 돼, 이거 쓰면 안 돼, 이거 쓰면 안 돼.
영상 찍는 거예요?
약간 몽골.
이거는 코난해변에서 산 겁니다.
오티디, 오티디를.
얼마인지는 비밀.
어쩌다가 유튜브를 하시게 되셨는지.
고등학교 때 하려고 했는데 그때 여건이 안 돼가지고 입시도 있고 해서 못했다가 일본 가고 해야겠다 생각했어요. 근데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있는데 그분이 이제 일본에 오신 거예요. 제 사는 지역에 놀러 오신 거예요.
누구예요?
이자바님이랑 스토리 답장으로 그냥 저 있어요 라고 보냈어요. 어차피 안 보실 것 같아요. 근데 보셔가지고 만나자고 하시는 거예요. 뵙고 여섯 시간 동안 같이 놀고.
오!
그래서 뭔가 더 약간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뭔가 더 하고 싶다는 게 커져가지고 시작을 좀.
아, 이렇게 하면 이렇게.
멋있다. 멋있다. 아, 근데 추진력이 좋다. 뭔가 생각하고 있어도 할 수
근데 하기 싫었던 게 편집하는 게 취미였어요. 편집하는 걸 누구한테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.
그러면 인스타에 릴스 만드세요?
아, 저 근데 이건 편집은 아닌데 릴스 하나 잘 된 게 하나 있어요.
아, 진짜?
겁나 잘 된 거 아니야? 그냥 잘 된 거 아니야?
좋아요?
좋아요?
댓글,
구독, 알림 설정.
조회수가 백사십만이나.
가자, 가자.
사십만? 백사십만.
뭔데요?
릴스긴 한데 그냥.
이거 하나만 보고.
그냥
근데 어쩌다가 여기를 알게 된 거예요?
서칭하다가 인스타 떴는데 딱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어서.
아, 재밌어서?
네.
사장님 피드 재밌지 않아요?
아, 재밌어요.
그쵸?
근데 문신 보고 살짝 쫄긴 했는데.
한자 할 줄 알아요?
당연하죠.
대박. 공부 잘하는구나.
아예 잘하긴.
근데 원래 그러면 일본어를 공부하셨던 거예요?
아니요, 군대 처음 시작했어요. 애니도 그래서 시작하고 보고.
유튜버.
저도 뭐 언젠가 뜨기를 기다리는
근데 저는 연기 이 이런 분위기가 그게 더 힘들 것 같아요.
근데 진짜 유튜브 하시는 분들 보면 그냥 안 나오는데 꾸준히 해서 나중에 이렇게 뜨는 경우.
제가 편집을 좋아하다 보니까 뭔가 제가 하고 싶은 게 정해져 있어서 트렌드를 따라하기 싫더라고요. 그래서
근데 또 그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하니까 그래야 사실 뭔가 무너지는 게 빠르지
아니야. 그냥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는 유명해지면 논란 한 번쯤 생길 수밖에 없어.
사람은 완벽할 수 없으니까 어찌 잘 대처하는 게 중요한 거지.
대처를 얼마만큼 잘하느냐가 그 사람의 그 약간 인성이 드러나는?
그런 데 자체는 아니 감 뭐야 뭐야?
아, 진짜 재밌어.
뭐야? 나 유튜브 나오고 싶어가지고 이거 입은 거예요. 원래 수요일에 입기로 한 거예요.
아, 그래요?
이렇게
아까 자랑했어 원래.
얘가 너무 낯가리는 것 같은 거예요. 사장님
그렇죠. 제가
괜찮으시죠?
찌낚시.
시켜주셔야 돼요, 진짜.
어. 아, 유튜브.
와,
기리보이 좋아하세요?
어.
우리 사랑하지 말자.
네. 저 기리보이 개, 개 좋아해요.
저 콘서트 갔어요.
아, 진짜요? 아, 부럽다.
어, 기리보이도 닮았네.
제가요?
닮았어.
제가요?
한요한 느낌. 어! 다 때려 박을 거야?
내일 뭐 하세요?
네, 저 계획 없어요. 이분이랑 낚시 갈라고.
비하에서.
아, 낚시 가는 거?
네.
아, 낚시 가기로 했어.
어, 제가 제가 그 한요한한테 그 뭐냐.
돈이 없어가지고.
아, 그
근데 난 사실 약을
계속 어느 박자
어, 야, 잠깐.
양말은 꼭 찾을 때 보이지 않아. 서랍 속 미로 속에 숨어버린 듯 줄타기 같은 하루의 시작. 아침은 늘 나와 장난을 쳐. 걱정된 모든 정의는 아직 반짝 꿈 조각들을 다니고 길 위에 사람들 모두 바쁜 발걸음, 내 걸음도 그 틈에 섞여 흔들려. 분침은 내 목을 조이는 뱀, 시간은 내게 늘 짓궂은 게임.